안녕하세요. 정선아지매입니다. 내일은 또 정선 5일장 날이라서 냉이 캐러 왔어요. 냉이가 한번 보세요. 다 냉이에요, 냉이. 완전 냉이밭이 냉이밭. 냉이가 너무 많죠? 여기도 있고 다 냉이에요, 냉이. 자갈밭인데도 냉이가 힘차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냉이가 싱싱하니 너무 좋아요. 냉이가 겨울을 이겨낸 거는 뿌리가 좋아서 완전히 보약입니다. 보약. 새로 나온 것들도 있고 겨울을 이겨내 갖고 뿌리가 튼실한 것도 많아요. 한번 보세요. 냉이가 너무 많죠? 내일 장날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오후 시간 보내세요. 산세는 이렇습니다.